안덕균복지나눔센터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팔 일 희망나눔 도시락 준비하고 있습니다. 오늘 봉사팀은 T멤버스와 돈암초동문회 아름다운 봉사단에서 일찍부터 오셔서 수고해 주시고 있고요. 사각지대 어르신분들을 위해서 우리 봉사자분들이 열심히 땀 흘려가며 나눈 이 땀이 나눔에 대해서 좀 널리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의 메뉴는 며칠 동안 끓인 육수로 만든 육수와 삼계탕 그리고 대추, 마늘, 온갖 약재를 담았습니다. 어르신들 오늘 하루 이 도시락으로 삼계탕으로 건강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나눔은 행동과 실천입니다. 우리 나눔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기에 우리 많은 분들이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